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이 별 시너지를 활용해서 칠 레벨의 오코 삼성을 보고 싶긴 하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거를 좀 많이 시도해봤는데 의외로 별 친구들이 잘 안 나와서, 아니죠, 별이 안 나왔다기보다 별 상징을 못 먹어서 좀 힘들게 하고 있거든요. 그래? 이거 이번 판은 어찌됐든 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걸 이제 누구한테 써줄 거냐인데, 다음 턴까지는 제가 삼 레벨이니까 한번 쉬었다가 여기서 얘한테 그 주사위를 던지면 전부, 아 아니네요. 전부까지는 아니고요. 나르가 나올 확률이 좀 존재하긴 하는데 일단 써보죠. 나미한테 쓰는 게 제일 좋아 보이는데? 아이고, 오 좋은데? 그냥 별만 나오면 좋죠? 또 한번. 안돼! 아유, 너가 왜 나와? 차라리 나미가 나와야지! 아이고, 늦게 나왔네요. 아, 근데 나미한테 쓰는 것보다 얘가 더 높았겠다, 확률은. 그래도 이 정도면 이제 성공적인 별이죠? 물론 이것도 붙이면 연승까지 탈 수 있긴 한데 어... 별론 것 같아요. 얘한테 이걸 만들어주고 좀 체력 관리하면서 칠 레벨에 오코 삼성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그래도 별 친구들을 빨리 찾으면 만약에 제가 별 상징을 못 먹는다고 하더라도 아우솔 삼성을 찍는 방법도 있거든요. 물론 걔는 웬만하면 팔 레벨을 가야겠지만 너무 잘 풀렸는데 지금? 뭐 천천히 가보겠습니다. 이거 스카너 먹고 삼성을 찍는다? 그래? 좋지 좋지. 아이고, 내 앞에 스카너가 나와버렸네요. 여기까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. 와우. 저 지금 삼성작이 너무 잘 돼서 그냥 렙업만 해가지고 육 레벨까지는 그냥 다이렉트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, 자석 제거기. 이거 무대 만들어서 템 빼는 것도 괜찮은데 이거 자석 제거기는 훗날의 아우솔 삼성을 대비해서 가지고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안 그래도 지금 제가 좀 강한데, 아, 네, 더 강해질 필요가 있어 보이기도 하고, 여기서 니달리 구인수까지만 들어갔으면 삼 라운드 전승 우승 가능하긴 하거든요. 이제 구인수가 하나 없는 게 조금 걸리긴 하네요. 근데 일단 이겼고, 혹시 여기 또 플래징 강체 판인가? 그건 아니네요. 전율 가져가겠습니다. 그냥 무난하게. 그리고 아우솔 삼성을 가보도록 하죠. 업하고 이것까지. 별 하나만 나오면 육 별인데 바루스 써볼까? 어, 바루스 바로 나오네요. 아니, 남은 게 갑옷밖에 없네. 먹을게요. 일라오이. 어, 이거 연승을 좀 더 타고 싶으니까 밤끝? 이것도 의외로 나쁘지 않거든요? 근데 저는 태블막 만들어서 두도록 하겠습니다. 나이스. 여기서 특성 회고서 깜짝으로 한 개 안 주나? 그럼 진짜 레전드 각인데. 잘 풀리기도 했고요. 제발요. 어우, 너무 아까운데. 아, 이렇게 잘 풀린 판에 딱 나와주면 진짜 금상첨화긴 하거든요.
조금 아쉽네. 그럼 여기서 일단 별애들 전부 삼성작을 해주겠습니다. 그렇죠. 돌려. 나미. 어? 자, 여러분들 다음 턴에 만약에 특성의 고서 다 나오면 별을 먹고 야스오 삼성 각이에요. 진짜로. 엄청나게 초고속 삼성작이 가능하거든요. 근데 그 와중에 제가 한 가지 이실직고 할 게 있는데, 방금 전에 제가 일라오이 한 마리 모르고 팔았습니다. 자수할게요. 제발 간 본다. 어쩔 수 없구만. 초월 야미. 이러면 이제 솔도 찾아야 돼서 제가 팔렙 리롤을 돌려야 되거든요. 근데 이거 삼성작 얼마 안 남았으니까. 아니 지난번부터 왜 그래, 나 버그 쓴 거 아닌데 좀 곤란하긴 하지만 이제 엄만 하겠습니다. 저 진짜 이거 매수한 거 아니고요. 아니 왜 이렇게 잘 풀리지 갑자기 어제부터? 아 근데 뭐 말은 이렇게 하고 있지만 사실 저 이거 게임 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오래 하고 있거든요. 아무튼 뭐 그래도 나와줬으니까 감사합니다. 잘할게요. 이렇게 이기고 있을 때 나와주는 솔과 지고 있을 때 나와주는 솔은 의미가 좀 다르죠. 여기서는 뭐 기분 좋으니까 그냥 남는 거 먹도록 하겠습니다. 뭐 기분 안 좋아도 남는 거 먹어야 되긴 해요. 연운을 먹는다? 응, 비싼 거 먹겠습니다. 오셨다. 이거 이렇게 가죠. 오랜만에 정정정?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? 정정정 아우솔. 근데 푸른 파수꾼 한 개만 들어가주면 얘가 시작부터 궁 써가지고 좀 괜찮긴 하거든요. 그것도? 아, 좀 기다려볼걸 정손. 좀 급했다. 뭔가 좀 체력 관리하고 싶어가지고 템을 바로바로 쓰는 이런 습관 때문에 살짝 좀 가슴이 아픕니다. 푸른 파수꾼 있었으면 시작부터 바로 궁 쓰거든요. 그리고 삼성 찍으면 당연히 뭐 원래 한 방이기 때문에 좋긴 할 텐데, 근데 여기서 함정 이런 판은 진짜 그냥 잘 돼가지고 보물용에서 푸른 파수꾼 한 개 나와줄 거예요. 근데 안 나와주면 좀 문제긴 한데, 아니 나와주겠죠? 오케이, 니달리템 너무 묵직하다. 구인수는 없지만 뭐 이런 템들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다만 이제 지금 좀 생각해야 되는 건 다음 턴에 자석 제거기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또다시 한번 보니까 결국에 정손 저것도 빼줘야 돼가지고 복원? 근데 자석 제거기 한 번만 좀 욕심을 내볼게요. 어? 좋은데? 진짜 되는 판인가봐요. 그리고 가자. 일단 정손 한 개 넣어주고 앞에다가 이걸 준 다음에 지금은 쇼시를 좀 줬다가 저거 나중에 빼줄게요. 나중에. 뭐 지금 당장 급한 건 아니라서. <gasps> 됐다. 그럼 이제 여기서 아오소를 찍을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. 구 레벨을 가서 요거 확률을 높여가지고 뽑는 방법. 근데 이것도 헷갈릴 수 있으니까 설명드리면, 아오소를 제외하고 다른 오코한테 별 상징을 줬을 때는 나머지 삼성을 다 찍었다는 가정하에 이 확률의 영향을 받지 않고 그 다음에 무조건 그 유닛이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이 솔은 좀 예외라 이 확률대로 나와요. 그래가지고 어 웬만하면 업해서 찾는 방법도 있는데, 저는 그것보다 팔 레벨에 여기서 나오는 이 구체로 삼성을 찍어보겠습니다. 이게 다섯 번 돌리면 솔 한 번 나올 수 있는 확률을 보는 거잖아요? 근데 다섯 번 돌리는 게 십 원인데 여기는 골드를 또 먹으면 돈이 다시 복구가 됩니다. 그래서 구렙 가는 것보다 그 돈으로 그냥 돌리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이 친구를 직접 구매하려 그러면 그 금액도 십 원이라서 굉장히 비싸죠. 그런 이유로 저는 이거 구체로만 삼성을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의외로 잘 나와요. 안 나올 때도 있고요. 아깝다. 뭐 그래도 지금 당장 엄청 세니까 천천히 가겠습니다. 체력도 많아가지고 음 약간 긴장감이 좀 떨어지는 그런 판? 아, 근데 이런 판 좋아요. 매판 좀 이제 체력 없고 살짝 쫄리고 그러면 뭔가 두근두근 거려가지고 이런 거 좋습니다. 무난하잖아요. 깔끔했고. 그리고 지금 좀 많이 겹친 것 같아서 여기 죽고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근데 저 별을 한 번도 안 만나네요. 아니 좀 빨리 만나서 보내야 되는데, 어? 저기 보내고 돌리는 게 나을 것 같죠, 아무리 봐도? 오케이, 깔끔하게 이겼네요. 나이스. 어 근데 진짜 요즘 니달리템 서브딜러만 좀 받쳐주면 굳이 구인수 없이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제 평소에 구인수를 가는 게 아무래도 형변 시너지를 넣어주다 보니까 좀 오래 싸워서 넣어주는 건데, 그냥 단발성으로 찍 하고 싸울 때는 이런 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정손 한 개 더 남이 먹는 게 합리적이긴 하거든요. 정정정으로 가겠습니다. 가보자. 잘 나올 거예요 이제. 잡고 오케이, 알맞게 나왔네요 딱. 그리고 돌려 일라오이 한 쿨만 더 돌리겠습니다. 그렇죠. 이제 이 녀석만 삼성 찍으면 끝. 가보겠습니다. 아 근데 이거 삼성 찍을 수 있을까 <laughs> 좀 의문이네요. 이 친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확률의 영향을 타는 친구라 한 레벨에 더럽게 안 나올 텐데 진짜 구체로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구체로. 어우, 초월 너무 좋고 한방컷 나네요. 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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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. 쉽지 않은데? 근데 어쩌면 이거 제가 구체를 안 모아서 먹어서 그런 걸 수 있어요. 이게 모바일 게임을 하다 보면 가끔 그런 느낌 있잖아요. 뭔가 어, 단뽑이라고 해서 한 개만 뽑았을 때 잘 나오는 그런 느낌도 가끔 들 때가 있지만, 평소에는 이제 십 연뽑을 했을 때 잘 나오잖아요. 그런 의미로 모아서 연뽑 해보겠습니다. 돌려. 오 코만 바라볼게요. 자, 이렇게 모아놓고 이따가 한 번에 먹겠습니다. 근데 템도 기가 막히게 잘 나오네요. 가보자. 자, 모아놓고 오 코스트는 잡아둘게요. 혹시 아주 약간의 확률로 여기 나올지도 모르기 때문에 돈 좀만 더 쓰자. 요로로로롱. 좀만 더, 좀만 더. 여기까지 안 나오고 백일까요? 백이나 봅니다. 이렇게. 아니 옛날에는 이게 구별 확률이 좀 높았는데, 아니 너무 낮추신 거 아니에요? 아이고 곤란한데 이러면. 근데 이러면 그냥 살짝 그냥 무난하게 어 큰손과 함께하는 별이라는 느낌으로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. 그럼 좀 급한 대로 이제 끝나가니까 썸네일 하나 좀 찍어두죠. 돌려봐.
갈등의 불씨를 꺼뜨리리.
아우, 여기서 아웃을 하나 나와주면 얼마나 좋아. 제가 넘긴 건 아니거든요. 제가 다른 것도 아니고 감히 서를, 소를 넘길 리는 없기 때문에. 슛! 아이고 어렵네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어려워. 아우. 어? 근데 이거 제가 질 생각은 없었는데 잘하면 질 수도? 아닌가? 아, 그럴 일은 없었다고 하네요. 끝났네 이러면. 다른 쪽도 저 만나서 죽었을 거거든요. 둘 다 저 만날 차례라. 어, 여긴 나 이겼네? 기적. 근데 제가 져주는 건 별로 안 좋아해요. 옛날에 또 친구들이랑 게임할 때도 한 번만 봐줘 그러면은 안 봐줬거든요. 슛! 아이고.
슛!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근데 한 번 더 원위치 해볼까? 살짝 지고 싶은 마음도 있긴 한데 되나? 졌으면 좋겠거든요? 근데 아까 보니까 축제가 레전드로 잘 터져서 진 것 같던데? 그쵸? 아, 그치. 지기가 쉽지 않거든요. 아까는 뭔가 착오가 있었나 봅니다. 진짜 축제가 얘한테 다 튀었다던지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쩌다 보니까 큰손 별을 한번 하게 됐는데 좀 아쉬워요. 이럴 거면 구렙 갈 걸 그랬나? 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. 까비.